지난 시간에는 비즈니스를 시작할 때 잊지 말아야 하는 세금과 관련된 내용을 말씀드렸습니다. 오늘은 그 반대로 비즈니스를 폐업할 때 고려해야 하는 세금과 관련된 내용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업도 어렵지만 폐업도 쉽지만은 않습니다. 경기가 어려워 close할 수도 있고 은퇴를 하며 폐업을 할 수도 있죠. 창업 못지않게 폐업을 할 때에도 해야 할 행정 및 세무 업무를 꼼꼼히 마치는 것이 중요합니다. 먼저 마지막 소득세 신고를 해야 합니다. 비즈니스 타입에 따라 다르겠지만 자영업자의 경우 개인소득세 신고서에 스케줄 C에 마지막 영업소득을 신고하고 자산 처분이 있었다면 그에 대한 이익 또는 손실을 신고해야 합니다. 법인의 형태로 운영했다면 마지막 법인세 신고뿐 아니라 폼 구육육을 통해 법인이 close된 사실을 별도로 연방국세청에 알려야 합니다. 종업원을 고용했었다면 소득세뿐 아니라 payroll 세금도 정리해야 하는데요. Payroll 세금 보고도 마지막으로 신고하며 밀려있는 세금이 없도록 세금을 완납해야 합니다. 연중에 폐업을 했더라도 그 다음 해 일월까지 직원들의 더블유 투 발행과 독립계약자들에게 발행하는 폼 텐 나인티나인 발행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연방국세청으로부터 발급받은 이아이엔 account도 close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연방국세청에 회사의 정보와 이아이엔 번호, close하는 이유를 편지로 작성하여 알려야 합니다. 처음 이아이엔 발급 당시 연방국세청으로부터 받은 서신을 보관하고 있었다면 이 역시 함께 보내야 합니다. 세금과 관련된 서류는 해당 연도의 소멸시효가 끝날 때까지 보관해 두는 것이 좋은데요. Payroll 세금과 연관된 서류는 적어도 사 년은 보관해 두어야 합니다. 은행 계좌는 마지막 세금 보고를 한 후 몇 달간은 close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추후 받을 수 있는 추가 세금이나 벌금 또는 세금 환불금을 처리해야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 외에 많이들 간과하시는 것들이 있는데요. Local 정부로부터 받은 비즈니스 license, seller's permit, payroll account가 있다면 해당 정부 규정에 따라 모두 close해야 합니다. Close하는 방법은 일반적으로 마지막 세금 보고를 해야 하고 account를 close하는 서류를 해당 기관으로 보내면 됩니다. 또한 법인의 형태인 경우는 설립한 주정부에 반드시 폐업 신고를 해야 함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새는 돈 꽉 막고 부자 되는 방법은 없을까요? 시대가 많이 바뀌었죠. 사 차 산업시대 무엇이 최선일까요? 그래서 시작합니다. 비씨파이.
비씨파이 재정관리 앱은 비씨파이를 통해서 새는 돈을 꽉 막고 비용을 절감하는 맞춤형 플랫폼으로 쏠쏠이 모아지는 나의 자산, 이런 게 바로 최선이죠. 미국의 넘버 원 플랫폼 비씨파이. 한 가지 더, 내 돈 도난 방지에도 최고 비씨파이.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오늘부터 내 돈 관리는 비씨파이 꼭 가입하시고 부자 되세요.